안녕하세요. 어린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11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IUM의 교육 프로그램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IUM의 세계 시민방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의 온라인 플랫폼은 1회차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입니다. 오픈 채팅방을 통해 IUM의 각 나라는 국민과 소통하고 국가 운영에 필요한 사안들을 진행합니다. IUM 온라인 국가 플랫폼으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선택한 이유는 여러가지 기능면에서 IUM 마이크로 행정부에 가장 적합한 툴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은 많은 분들이 비즈니스 소통과 마케팅 툴로 활용하고 있으며 최대 참여 가능한 인원수는 1,500명입니다. IUM 세계 시민방에 입국하시게 되면 나나프로젝트 IUM의 진행 상황과 향후에 창조될 여러 나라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초창기 진행 과정과 IUM 1010 나라처럼 인큐베이터 역할을 하는 나라에서 직접 자신의 나라를 건국하고 체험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1010 나라는 향후에 창조나라 아이템 부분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오픈 채팅방 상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나프로젝트 IUM 세계 시민 단톡방이라고 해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지금 개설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현재 초대장을 보내드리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만 지금 들어와 있고요. 차후에 제가 아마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입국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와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왕자 루카라고 지금 해놨고요. 나중에 이 오픈 채팅방이 여러 가지 용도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투표도 할 수도 있고, 뭐 강퇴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IUM의 온라인 플랫폼으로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마이크로 행정부에 가장 적합한 툴이기 때문에 지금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습니다. 일정 관리도 할 수 있고, 공지도 할 수도 있고, 뭐 투표도 가능하고요. 뭐 기본적인 단톡방에서 제공되는 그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장못이라고 해가지고 자동화된 답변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IUM 온라인 플랫폼으로 오픈 채팅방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기능적인 면도 있죠. 뭐 이런 것 같은 공지도 할 수도 있고, 뭐 투표도 할 수도 있습니다. 투표 제목을 해서 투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뭐 시상식을 해서 어떤 국민 참여를 할 수 있다. 뭐 국민 참여 투표를 한다. 그럴 때는 단톡방에서 바로 이 투표를 해가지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 훨씬 더 이제 쉽고 빠르게 업무 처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온라인 플랫폼으로 오픈 채팅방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음에 함께 하시면 여러 가지 내용들 한번 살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다른 분들이 이제 이건 제가 이제 나나프로젝트 오픈 나나프로젝트 IUM의 이제 온라인 플랫폼으로 활용하자 하는 거고, 다른 분들은 이제 다른 용도로 많이 이제 쓰시고 계시는데요. 주로 이제 강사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가입되어 있는 오픈 채팅방이 이제 여러 곳이 있는데요. 보통 카카오톡에서 보시면 이런 아이콘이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오픈 채팅방입니다. 그리고 옆에 숫자가 나와 있는 건 지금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있는 인원들입니다. 449명, 369명, 514명, 1000명이 넘는 곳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곳에서 지금 주로 이제 강사분들이 많이 이제 오픈 채팅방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비즈니스 툴과 마케팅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오픈 채팅방이 아닌 일반 단톡방은 아이콘이 틀립니다. 이게 있는 곳이 오픈 채팅방이고요. 이 아이콘이 없는 곳은 일반적인 카카오톡의 그냥 단체 채팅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곳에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IUM에서도 이러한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각 나라별로 지금 온라인 플랫폼을 형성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오픈 채팅방의 기능 속에서 보시면은 이런 공지 기능이라든가 일정 관리, 투표 해서 여러 가지 일정 공지라든가 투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IUM 국가 플랫폼으로 지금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음에 제가 초대장을 드리면은 입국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함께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하게 실제 운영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현재 IUM 세계 시민방과 창조나라는 오픈 채팅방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정식 초대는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IUM 세계 시민방 입국 신청서는 IUM 소개가 1차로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회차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나나프로젝트 IUM에 동참하는 의의와 방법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나나프로젝트 IUM에 동참하는 방법입니다. 소셜 네트워크에서 소울 네트워크로 전환을 꿈꾸는 분들을 환영합니다. 왠지 끌림이 있거나 자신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과 비슷하다고 생각되어지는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IUM은 나나 프로젝트에 동참하고자 하는 분들만 기록 소통으로 함께하는 곳입니다. 그러기에 유료 멤버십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평생 프로젝트로 베스트셀러가 아닌 스테디셀러를 추구합니다.
IUM 세계 시민의 자격은 IUM 입국 신청서를 작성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IUM 세계 시민 입국과 IUM 개별 국가 입국은 해당 국가의 규정에 따라 운영됩니다. 이 점 숙지하시기 바라며 끌림이 있는 분들만 신청서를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빈집에 들어오시면 썰렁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IUM 세계 시민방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비대면 사회를 대비한 자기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IUM 창조나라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